집값 회복 기대감에 서울 아파트 매매 수요가 13주 연속 늘어나며 작년 8월 이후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이번 주 서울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는 83.1을 기록하며 13주째 상승했습니다. 작년 8월 15일 이후 가장 높습니다. 서울 아파트 공급 부족으로 인해 서울과 접근성이 좋은 수도권 지역의 신규 물량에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경기 운정신도시의 파주 운정 푸르지오 파크라인 공급에 들어갔습니다. 이운정 오피스텔은 총 664실로 공급되는 단지입니다. 1단지는 지하 2층 지상 27층, 5개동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119제곱미터 총 578실이 구성되며 2단지는 지하 3층 지상 24층, 1개동 전용 면적 107제곱미터, 119제곱미터 총 86실로 구성됩니다. 해당 파주 오피스텔이 들어서는 운정신도시는 2기 신도시로 1661만 제곱미터 규모의 총 8만 8천여 가구, 21만여 명을 수용합니다. 특히 GTX-A는 2024년 6월 운정서울역 구간을 개통할 계획으로 현재 공사가 한창이고 수도권 경의중앙선 운정역과 서울문산 고속도로, 자유로, 제2자유로 등 광역교통망을 통해 서울, 김포, 일산 등 주요 업무지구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지하철 3호선과 GTX를 운정까지 연장하는 방안도 검토되고 있어 향후 서울로의 접근성은 더욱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운정신도시는 서울시 경계에서 15km, 일산 신도시서 2km 거리에 있어 GTX-C 및 3호선 연장을 통한 철도 교통망이 강화되면 강남까지 빠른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1단지에는 단지 중앙의 선큰가든을 중심으로 대형 커뮤니티 공간도 조성해 특화놀이 공간, 산책로까지 설계됩니다. 또한 커뮤니티는 카페 라운지, 사우나, 경로당, 독서실 등이 구성됩니다. 운정 오피스텔의 84제곱미터 타입은 4BA에 4.5m의 광폭 거실, 마스터룸, 욕실창과 다용도실, 손세탁볼 등이 갖춰집니다. 이어 107제곱미터는 4BAY 판상형 맞통풍 구조로 알파룸을 포함, 방이 4개로 구성되고 공간 특화 설계 등이 들어갑니다. 운정 푸르지오 파크라인은 준주거 지역에 공급되는 만큼 건폐율이 10%대로 낮고 동간거리 또한 최대 89m로 아파트보다 큽니다. 다양한 전자제품 등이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자세한 상담이나 홍보관 방문 예약을 원하시면 대표 번호를 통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동네 분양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